아, 시민권. 시민권도 없는데 어떻게 탄핵을 하는가. 제일 많이 들어온 질문이었죠. 맞아요. 사실 저희 법적으로는 당연히 시민권이 없죠. 그런데 저희가 트럼프 탄핵을 외치는 이유는 그거 아시죠? 미국이 우리 한국 군대 작전 지휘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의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나라 군사력을 움직일 수 있고 우리나라의 이제 정세, 국제 정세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법적으로는 우리가 시민권이 없고 탄핵시킬 만한 권한이 없지만 우리가 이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발언들과 행위들에 대해 규탄의 목소리를 내면서 그걸 바로잡으려고 하는 목소리에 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트럼프 탄핵을 하자고 한 거는 저희가 먼저 낸 구호는 아니에요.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전쟁 위기뿐만 아니라 여성 비하 발언, 그리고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여론이 안 좋으면서 우리가 박근혜 탄핵시켰던 것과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대요. 국민들 스스로가 이 대통령을 탄핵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를 막 찾기 시작했다는 거죠. 거기에서 저희는 거들 뿐이죠. 탄핵 선배로서. 사실 정말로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우리는 탄핵시킬 만한 권한이 없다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열다섯 명을 전원 일방적으로 입국 불허를 했다는 건 그만큼 미국 측에서 이 정세를 좀 유의 깊게 보고 있고 많이 긴장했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되려.